그 여자는 내 가장 친한 친구였다. 너 같은 여자는 이제 필요 없어. 내가 없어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 남편의 그 말은 내 심장을 찔렀다. 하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 택시 안에서 눈물이 흘렀지만 소리내어 울지 않았다. 울면 약해 보일 테니까. 나는 32살 평범한 회사원 김지은이다. 남편 민준과는 대학 시절부터 10년을 함께했다. 결혼 5년 차, 아이는 없었지만 안정된 삶을 꿈꿨다. 그런데 그 모든 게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다. 민준은 IT 회사에서 일하는 유능한 엔지니어였다. 친구 혜진은 나와 같은 회사 동료, 나보다 2살 어리고 더 예쁘고 활기찬 여자. 그 둘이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내 뒤에서 웃으며 나를 속였다. 집에 도착해 문을 열자 민준의 짐이 이미 반쯤 정리되어 있었다. 이혼하자. 혜진과 새로 시작할 거야. 그는 그렇게 말했다. 서류를 내밀며 마치 업무처럼 처리하려 했다. 나는 그 서류를 받아 들었다. 싸우지 않았다. 소란 피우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때 이미 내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기 때문이다. 분노. 아니, 더 차가운 것, 계산. 알았어. 그렇게 하자 이내 대답에 민주는 조금 당황한 듯 보였다. 그는 내가 울고불고 매달릴 줄 알았을 테다. 하지만 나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혼자 남은 집에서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야경이 빛나고 있었다. 네온사인이 번뜩이는 그 도시처럼 내 마음도 차갑게 빛났다. 왜 나였을까? 내가 부족했나? 아니, 그건 핑계다. 민주는 항상 야심차고 더 나은 것을 추구했다. 혜진은 그에게 더 매력적인 옵션이었을 뿐 하지만 그 선택의 대가는 치러야 한다. 다음 날 회사에 출근했다. 혜진의 자리가 비어 있었다. 민준의 회사에 합류했다고 들었다. 동료들이 수근거렸다. 지은 씨, 괜찮아? 물었지만 나는 미소 지으며 네, 이제 자유로워졌어요 라고 답했다. 속으로는 달랐다. 자유. 그건 시작일 뿐. 나는 컴퓨터를 켜고 그들의 소셜미디어를 확인했다. 이미 커플 사진이 올라와 있었다. 행복한 척.
나는 그 사진을 저장했다. 증거로. 이혼 절차를 시작하면서 변호사를 고용했다. 공정하게 나누자, 민준은 말했다. 하지만 나는 그 공정이 내게 유리하게 흘러가도록 할 계획이었다. 먼저 재산 분할. 우리 집은 내 명의로 되어 있었다. 부모님이 도와준 돈으로 산 거라서. 민준은 그걸 잊었을까? 아니, 그는 알면서도 무시했다. 변호사와 상담 중 나는 조용히 물었다. 왜도 증거가 있으면 유리할까요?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위자료 청구에 도움이 돼요. 나는 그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민준과 혜진의 메시지, 사진, 심지어 호텔 예약 기록까지. 어떻게? 간단했다. 민준의 이메일 비밀번호를 알았으니까. 그는 항상 게을렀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 단순한 이혼이 아니다. 나는 그들의 삶을 천천히 망가뜨릴 거다. 왜냐하면 나를 버린 대가를 치러야 하니까. 그런데 밤마다 혼자 있을 때 가슴이 아팠다. 정말 이게 맞나? 복수는 나를 더 아프게 할 텐데. 하지만 그 생각을 지웠다. 살아남기 위해. 회사에서 승진 기회가 왔다. 혜진의 빈자리를 채우는 프로젝트. 나는 열심히 일했다. 동료들은 나를 동정했지만 나는 그 동정을 이용했다. 혜진이 떠난 게 아쉽지만 이제 제가 해볼게요. 그렇게 말하며 프로젝트를 성공시켰다. 상사는 칭찬했다. 지은 씨, 강해졌네, 강해졌다. 아니, 그냥 살아남는 법을 배운 거다. 민준과 혜진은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 강남의 좋은 동네. 나는 그 주소를 알아냈다. 친구를 통해. 이제 기다릴 차례. 그들의 행복이 절정에 달할 때 무너뜨리는 게 재미있을 테니까. 하지만 내 안에서 갈등이 일었다. 정말 이렇게까지? 그들은 그냥 실수한 거 아닌가? 아니, 실수는 용서받지만 배신은 다르다. 이혼 서류가 완성됐다. 법원에서 만난 민주는 여전히 자신만만했다. 빨리 끝내자, 그는 말했다. 나는 웃었다. 그래, 끝내자. 하지만 내 미소는 차가웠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이혼 후 나는 혼자 사는 법을 배웠다. 서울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했다. 오늘도 버텨. 버티는 게 쉽지 않았다. 밤에 잠이 오지 않을 때 민준과 혜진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다. 왜 나를 버렸을까? 내가 부족했나? 아니, 그건 그들의 선택이다. 이제 내 선택 차례. 회사에서 일에 몰두했다. 프로젝트가 성공하면서 나는 팀장으로 승진했다. 동료들이 축하했지만 속으로는 빈자리를 느꼈다. 혜진이 있던 자리. 그녀는 이제 민준의 회사에서 일한다. 그 회사는 스타트업, 성장 중이었다. 나는 그 회사의 정보를 모았다. 웹사이트, 투자자 목록, 심지어 내부 문서까지. 어떻게? 네트워킹. 업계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을 통해. 민준은 야심차라. 그는 CEO가 되려 한다. 혜진은 그의 오른팔, 그들의 관계는 공공연한 비밀이 됐다. 나는 그걸 이용할 계획이다. 먼저 익명으로 회사 내부에 소문을 퍼뜨렸다. CEO의 여자친구가 승진한 게 우연인가? 작은 게시판에 올린 글 반응이 왔다. 불만이 쌓였다. 하지만 나는 서두르지 않았다. 관찰했다. 민준의 일상을. 그의 소셜미디어, 출퇴근 시간. 그는 여전히 커피숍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신다. 혜진과 함께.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사진을 찍었다. 증거로. 왜? 아직 모른다. 그냥 모으는 거다. 밤에 집에 돌아와 그 사진들을 보며 생각했다. 복수는 나를 망가뜨릴까? 이미 망가졌는데. 민준의 말, 너 같은 여자는 필요 없어. 그게 반복됐다. 나는 울지 않았다. 대신 계획을 세웠다. 다음 단계, 그들의 관계를 흔들기. 혜진의 과거를 파헤쳤다. 그녀는 대학 때 다른 남자와 스캔들이 있었다. 그 남자는 지금 결혼했다. 나는 그에게 연락했다. 익명으로. 혜진 씨가 다시 바람 피우고 있어요. 증거사진 첨부. 그는 화가 났다. 소송을 걸었다. 명예훼손으로 혜진을.
혜진은 당황했다. 민준에게 하소연했다. 나는 그 대화를 엿들었다. 어떻게? 그들의 아파트 근처 카페에서. 우연인 척, 민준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혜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민준은 안심시켰다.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하지만 그 사건으로 회사 분위기가 나빠졌다. 투자자들이 불안해했다. 민준의 스타트업은 자금이 필요했다. 나는 그 투자자 중 한 명을 알았다. 옛 동료. 그에게 말했다. 민준 회사 내부 문제가 많아요. 조심하세요. 그는 투자를 철회했다. 민준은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의 얼굴이 수척해졌다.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만족감. 조금. 하지만 공허했다. 이게 나인가? 복수를 위해 남을 망가뜨리는 사람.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왜냐하면 멈추면 내가 무너질 테니까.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민준의 회사와 협업. 우연. 아니다. 내가 제안했다. 그 회사 기술이 좋아요. 상사는 동의했다. 회의에서 민준을 만났다. 그는 놀랐다. 지은아, 오랜만. 나는 미소 지었다. 네, 사업이잖아요. 회의 중 나는 의도적으로 혜진의 과거를 언급했다. 과거 스캔들이 프로젝트에 영향 미치지 않나요? 모두가 조용해졌다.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혜진은 눈물을 글썽였다. 나는 사과했다. 미안해요. 그냥 걱정돼서. 그날 밤 민준에게서 전화가 왔다. 왜 그래? 복수하려는 거야. 그의 목소리가 화가 났다. 나는 차갑게 답했다. 복수. 그냥 사실을 말한 거예요. 그는 한숨 쉬었다. 우리가 미안해. 하지만 끝내자. 끝내자. 아직 안 끝났다. 나는 더 깊이 파고들 계획이다. 하지만 내 마음이 흔들렸다. 정말 이게 맞나? 그들의 고통을 보며 나도 아팠다. 복수는 양날의 검, 나를 베고 있다.
협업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민준과 자주 만났다. 그는 피곤해 보였다. 투자 철회로 자금난. 혜진은 스트레스로 건강이 나빠졌다. 나는 그걸 알았다. 병원 기록을 통해. 어떻게? 지인 의사. 혜진 씨, 우울증 약 먹고 있어요. 그 정보가 유용했다. 프로젝트 미팅에서 나는 데이터를 조작했다. 민준의 회사 자료에 오류를 심었다. 작은 실수. 하지만 그 실수가 계약 위반으로 이어졌다. 우리 회사는 페널티를 요구했다. 민준은 화가 났다. 이게 내 지시야. 그는 물었다. 나는 부정했다. 증거 있어요. 증거는 없었다. 나는 깨끗했다. 법적으로. 민준의 회사는 손실을 입었다. 직원들이 떠나기 시작했다. 혜진은 민준을 탓했다. 너 때문에 다 망쳤어. 나는 그 대화를 들었다. 녹음으로. 카페에서. 내 안에서 갈등이 커졌다. 이게 재미있나? 아니, 피곤하다. 밤에 잠 못 이룰 때 과거를 떠올렸다. 민준과 행복했던 날들. 결혼식, 여행. 왜 변했을까? 그는 항상 더 나은 걸 원했다. 혜진은 그 더 나은 거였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무너지고 있다. 나는 다음 단계를 준비했다. 민준의 상사, 투자자들에게 익명 메일을 보냈다. 민준 대표, 사내 불륜으로 회사 망치고 있어요. 증거 첨부. 사진, 메시지. 반응은 빨랐다. 이사회가 소집됐다. 민준은 CEO 자리에서 물러났다. 혜진은 나를 찾아왔다. 지은아, 왜 그래? 우리가 잘못했지만 이건 너무해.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는 차갑게 말했다. 너희가 나를 버린 대가야. 그녀는 울며 갔다. 그 모습이 아팠다. 혜진은 나쁜 사람이 아니었다. 그냥 약했다. 민준처럼. 민준은 술에 취해 전화했다. 미안해, 지은아. 돌아갈게. 나는 웃었다. 늦었어. 전화를 끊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흔들렸다. 돌아오면 용서할까? 아니, 불가능. 배신은 지울 수 없다.
회사에서 나는 더 승진했다. 이제 부장. 동료들은 나를 존경했다. 강한 여자, 하지만 나는 피곤했다. 복수가 나를 변화시켰다. 더 차갑게, 더 계산적으로. 친구들이 멀어졌다. 너 변했어, 그랬다. 변했다. 민준의 회사는 파산 직전. 그는 빚을 졌다. 혜진과 헤어졌다. 그녀는 다른 도시로 이사했다. 나는 그걸 지켜봤다. 만족. 조금. 하지만 공허가 컸다. 이게 끝인가? 아니, 아직. 나는 민준을 만났다. 카페에서. 도와줄게, 나는 말했다. 그는 의심했다. 왜? 과거 때문에 거짓말. 나는 그에게 돈을 빌려줬다. 조건으로 그의 회사 지분을 넘기라고. 그는 동의했다. 이제 나는 그의 회사를 통제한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내 정신이 피곤해졌다. 불면증, 우울. 의사를 찾았다. 스트레스예요, 약을 먹었다. 복수는 나를 병들게 했다. 정말 가치 있나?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왜냐하면 멈추면 패배니까. 민준의 회사를 인수한 후 나는 CEO가 됐다. 직원들은 불안해했다. 전 대표님은, 나는 말했다. 퇴사했어요. 민준은 빚을 갚고 사라졌다. 혜진은 연락이 끊겼다. 서울을 떠난 모양이다. 회사 운영은 힘들었다. 하지만 나는 성공시켰다. 매출이 올랐다. 언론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다. 여성 CEO의 성공 스토리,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운이 좋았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달랐다. 운. 계산된 복수. 밤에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다. 주름이 늘었다. 33살, 하지만 늙어 보였다. 복수가 나를 갉아먹고 있다. 민준의 소식을 들었다. 그는 지방에서 일한다. 평범한 직원. 혜진은 결혼했다. 다른 남자와. 나는 그걸로 만족해야 하나? 아니. 아직 부족하다.
민준에게 편지를 보냈다. 내가 나를 버린 대가 이제 느껴봐. 익명으로. 그는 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는 고통받고 있다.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과거 민준의 아이디어. 나는 그걸 훔쳤다. 성공했다. 업계에서 칭찬받았다. 하지만 내 안에서 죄책감이 들었다. 이게 나인가? 도둑. 아니, 복수. 혜진의 남편에게 연락. 혜진의 과거를 아세요. 증거 보냈다. 그들의 결혼이 흔들렸다. 혜진은 이혼 소송 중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만족. 이제 불안하다. 어디까지 갈까? 민준이 나를 찾아왔다. 내가 다 한 짓이야. 그의 눈이 빨개졌다. 나는 부정했다. 증거, 그는 주먹을 쥐었다. 하지만 때리지 않았다. 너 미쳤어. 그는 갔다. 그날 밤 나는 울었다. 오랜만에. 복수가 나를 파괴하고 있다. 친구가 없고 가족이 멀어졌다. 부모님은 걱정했다. 지은아, 그만해. 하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다음 단계, 민준의 새 직장을 망치기. 그의 상사에게 소문. 민준, 과거 불륜으로 회사 망쳤어요. 그는 해고됐다. 이제 그는 실업자. 혜진은 나에게 메시지. 제발 그만해. 내가 잘못했어. 나는 답했다. 늦었어. 그녀는 자살 시도. 병원에 입원했다. 소식을 듣고 나는 충격받았다. 너무 갔나? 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졌다. 복수는 승리인가? 아니, 패배. 하지만 돌아갈 수 없다. 이미 너무 멀리 왔다. 혜진의 자살 시도 후 나는 병원을 찾았다. 멀리서 봤다. 그녀는 창백했다. 민준이 곁에 있었다. 그들은 재회한 모양. 내 탓이다. 복수가 그들을 다시 묶었다. 집에 돌아와 약을 먹었다. 불면. 꿈에서 민준의 말, 너 같은 여자는 필요 없어. 깨어나서 생각했다. 이게 끝나야 해. 하지만 어떻게?
회사에서 나는 최고조에 달했다. 매출 기록. 하지만 공허. 동료들이 수군거렸다. 지은 씨, 무섭다, 무섭다. 나 자신도 무서웠다. 민준에게 연락. 만나자, 카페에서. 그는 왔다. 무슨 일? 나는 말했다. 끝내자. 그는 웃었다. 내가 시작했잖아. 맞다. 내가 시작했다. 나는 그에게 돈을 줬다. 새 시작해. 그는 받았다. 고마워. 하지만 그의 눈에 원한이 보였다. 혜진은 퇴원했다. 그들은 함께 떠났다. 부산으로. 나는 혼자 남았다. 회사에서 일에 몰두. 하지만 밤에 후회. 정말 이게 맞았나? 복수는 나를 잃게 했다. 인성, 감정. 새 프로젝트. 경쟁사와 충돌. 민준의 새 회사, 우연. 아니다. 나는 그걸 망치려 했다. 하지만 이번엔 주저했다. 왜? 피곤해서. 결국 포기했다. 그냥 두자. 하지만 내 안에서 목소리. 멈추면 패배야, 갈등. 혜진에게서 메시지. 고마워, 그만둬서. 나는 답하지 않았다. 그들은 행복할까? 모른다. 내 삶은 안정됐다. 하지만 빈 껍데기. 친구를 만들려 했지만 어려웠다. 사람들은 나를 피했다. 차가워. 밤에 창밖을 봤다. 서울의 불빛. 여전히 빛나지만 내 마음은 어두웠다. 복수의 대가. 시간이 흘렀다. 1년 후 민준과 혜진은 결혼했다. 소식을 들었다. 소셜미디어. 그들은 웃고 있었다. 나처럼. 회사에서 나는 퇴사했다. 새 시작. 하지만 어디로? 모른다. 집에서 옛 사진을 봤다. 우리 셋 행복했던 날 이제 다 끝났다. 복수는 성공했나? 그들은 고통받았고 나는 이겼다. 하지만 나도 잃었다. 밤에 생각했다. 이게 정의인가? 아니면 그냥 광기? 정말 내가 옳았을까?